아직 들 대기. 자, 들 시작.
로타리님 빛의 폭탄. 저 빛의 폭탄. 그 중력폭탄 올리신 분 약간 뒤로 가세요. 지금 근접이 빛의 폭탄 피할 자리에
자, 피 채워주고 피 채워주세요. 좀비 전체 피.
한월 비폭, 호이님 중력폭탄, 노노님 빛의 폭탄,
자, 78%, 78%.
노노님 순간이동 가셨네. 글레바님 중력폭탄.
융신고. 융신.
자, 힐러분들도 신장딜.
8.2% 전멸. 자, 2% 부족한 게 아니라 3% 부족해요. 3%. 자, 아직 들 대기. 들 대기. 자, 들 시작.
자, 레디아님 비폭, 구원타님 중력, 밥사료님 비폭,
자, 폭탄 이동 잘 체크하세요.
노노님 중력, 전서영님 비폭, 로타리 중력, 호이님 비폭, 캐슬님 중력, 노노님 비폭, 준현님 중력,
자, 79%,
스티브님 비폭,
77%, 융신고.
등대님 중력, 등대님 중력,
자, 융신. 자, 신장.
택도 없네.
자, 전멸합시다.